카, 카운터요? 아, 야, 야, 아. 내가 악귀를 물리치다니 대박. 와, 이게 카운터의 힘인가? 진짜 장난 아니다.
이제 능력을 컨트롤하는 건 익숙해졌네.
어, 아도겐.
그래, 카운터가 된 소감은 어때?
솔직히 아직도 실감이 안 나요. 꿈인 줄 알았는데 제가 진짜 카운터가 됐다니.
대신 그 힘을 아무렇게나 사용하면 절대 안 돼.
당연하죠. 아, 근데 그때 꿈에서 철수가 악귀한테 잡아 먹혔었는데 진짜로 악귀가 사람들 몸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맞아. 악귀들은 인간의 몸속으로 들어가 영혼을 잠식하고 그의 몸을 빼앗는 아주 나쁜 존재들이야.
와, 몸을 뺏는다니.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해.
왜요?
네 주변 그 누구도 악귀일 수 있기 때문에 악귀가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니까.
아, 그러네. 아, 아 근데 그때 꿈이었는데 아, 뭔가 되게 실감나고 장난 아니었어요.
왜냐면 꿈이 아니었으니까.
네? 아닌데. 그때 진짠 줄 알았는데 눈 뜨니까 저 재민이네 소파에서 자고 있었는데요.
내가 모두의 기억을 그렇게 바꿔놓은 거야.
저희 기억을요?
아무래도 처음이니까 민수 네가 많이 당황스러울까 봐. 그리고 네 친구들은 물론 몰라야 되는 이야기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철수가 진짜 악귀한테 잡혔었던 거네요?
그렇지. 근데 네가 구해준 거고.
김철수, 저한테 햄버거라도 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김민주!
어, 어, 재민아.
너 여기 서서 무슨 혼잣말을 그렇게 하고 있어?
응? 응. 아, 아무것도 아니야.
우, 야, 근데 요즘에 밖에 다니기 좀 무섭지 않냐?
응? 왜?
아니, 요즘에 밖에 이상한 사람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 아무 이유 없이 사람들 막 때리고.
아, 맞아. 나도 뉴스에서 봤어.
진짜 왜 그런 짓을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악귀의 짓이야.
네?
악귀가 인간의 몸에 들어가 그런 나쁜 짓들을 하는 거지.
악귀 이것들이 진짜.
악귀?
어?
갑자기 웬 악귀? 그, 아, 너 혹시 아직도 경소에 빠져서 그러는 거냐? 아, 이제 그만 좀 해.
야, 그게 그... 아니다.
뭐야? 야, 할 거 없으면 우리 집이나 가자.
좀 이따가 갈게.
왜? 같이 가자.
아니, 그 뭐 할 게 좀 있어서.
어, 알겠어. 응.
아니 근데 친구들한테는 제가 카운터인 거 말하면 안 되겠죠?
어차피 말해도 안 믿을 거야.
하긴. 아. 뭐지?
왜 그래?
갑자기 왜 이렇게 소름 돋는 느낌이 나지?
악귀야.
악귀요? 그러면? 저쪽이다. 분명 이 근처에서 악귀의 기운이 느껴졌는데. 악귀다. 예! 너 악귀지?
그렇다면 뭐 어쩔 건데?
뭐 어쩌긴 지옥으로 돌려보내야지.
할 수 있으면 해봐.
예! 야, 그렇게 위험한 걸 들고 다니면서 사람들을 공격하고 왜 그러는 거야?
글쎄, 그냥 보고 있으면 짜증이 나서.
그렇다고 사람들을 이유 없이 공격해?
이유는 있지. 나를 짜증나게 한 죄.
됐고, 얼른 그 사람 몸에서 나와. 네가 있을 곳은 거기가 아니라 지옥이니까.
난 갈 생각 없으니까 너나 가.
이제 그만 지옥으로 가자. 예! 가. 이제 된 것 같은데.
아, 머리야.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아, 머리 아파. 아씨.
저기, 괜찮으세요?
아, 아, 뭐야. 내가 여기 있어. 아이씨.
눈 보니까 악귀는 빠져나갔나 보다.
여기 어떻게 온 거야, 이거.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아이씨.
아도겐, 악귀는 잘 도착했나요?
어, 조금 전에 폭력 지옥으로 들어갔어.
폭력 지옥이요?
폭력의 죄를 심판하는 지옥으로 커다란 바위에 맞거나 깊은 구덩이에 빠져 평생 고통을 느끼는 지옥이야.
와, 진짜 무섭다.
어쨌든 오늘도 고생했어.
아니에요. 아, 근데 오늘 악귀는 뭔가 저번 악귀 때보다 더 강했던 것 같은데. 카운터 능력을 더 연습해야겠어.
어, 철수야, 어, 나 집에 가는 길. 어, 아, 우리 집에 온다고? 어, 알겠어. 어. 어? 저거 돈 아니야? 이거 누가 떨어뜨리고 갔나? 이거 주인이 없나? 그러면 이거 내가 가져가도 되냐? <laughs> 아, 아니다. 잃어버린 사람이 찾으러 올 수도 있으니까 경찰서에 갖다 줘야겠다. 경찰서. 어, 근데 만약에 경찰서에 찾으러 안 오면 이 돈은 그냥 버리는 돈이 되잖아. 어, 이거 그냥 가져가도 되냐?
그냥 가져가. 어차피 아무도 모를 거야.
그래. 이거 내가 가져가도 아무도 모를 거야. 그리고 주운 사람이 임자잖아. 이 돈은 내 거야.
어, 철수야, 어디야? 아, 재민이네 집 앞? 나도 지금 재민이네 가는 길인데. 어, 알겠어. 아, 애들한테 내가 카운터인 거 확 말해버리고 싶다. 그럼 재민이랑 철수가 진짜 엄청 놀랄 텐데. 얼른 재민이네 가야겠다. <laughs> 재민아, 나왔다! 어? 너 거기 서서 뭐하냐?
철수야, 왔다?
아, 음, 너 뭐해?
나? 돈 구경.
뭐? 아니, 무슨 돈 구경을 하고 있어.
이거 봐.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 색깔도 너무 이쁘고, 어, 냄새도 너무 좋고. <laughs>
야, 너 어디 아프냐? 왜, 왜 그래?
철주야, 너 혹시 지금 돈 있어?
돈? 돈, 아, 아, 나 오천 원.
어, 돈이다. <laughs>
야, 너 왜, 왜 그래?
그거 나 줘.
어? 갑자기 무슨 돈을 달래?
그거 나 달라고. 나 가지고 싶어.
너 왜 그래?
나 달라고!
이 돈도 이제 내 거야. <laughs>
야, 너 왜, 왜, 왜 그래?
야, 너 돈 더 있지?
어? 이, 이제 어, 어, 없는데.
아닌데. 너 더 있는 것 같은데?
어, 없다니까?
내가 직접 뒤져봐야겠다.
야, 왜, 왜 그래? 재, 재, 재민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띵골.